오늘장 클린업입니다. 황민혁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모멘텀 오늘 가지고 오셨죠?
네, 오늘 장에서 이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모멘텀으로는 일단 전자결제 관련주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나왔던 삼성전자 쪽에서의 전자결제 서비스 시장 진출 소식이 전자결제들 주들 전반적인 흐름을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이제 들어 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장에서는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효과가 전자결제 주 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을지 그 여부에 대해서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스닥에서는 삼성전자 발 소식에 좀 영향들이 있는데요. 오늘 사물인터넷도 그렇고 전자결제도 지속적으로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진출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바닥을 잡고 이들 종목들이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모멘텀을 지금 봐야 되는 이유들이 있을 거죠. 설명 들어볼게요.
네, 먼저 이제 전자결제주 이제 봐야 되는 이제 모멘텀들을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실적이 그렇게 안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네. 네네.
일시적으로 이제 실적이 약간 둔화됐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대비해서 너무 많이 밀려 내려왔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또 체크해 봐야 되는 세 가지 포인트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이제 지금 다음 달쯤에 이제 중국 쪽에서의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가 미국 시장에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의 상장 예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미국 시장에 이제 이런 이제 그 전자결제 관련 업체 쪽이 진출을 한다는 소식 자체가 새로운 또 이슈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이걸 한 가지 첫 번째 모멘텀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현재 모바일 쇼핑 시장 규모가 전반적으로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인터넷 시장 쪽에서 인터넷 이제 그 결제 시장 쪽이 큰 폭의 성장세가 나타났다면, 최근 들어서 모바일 결제 쪽에서도 성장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모바일 쇼핑을 통해서 물건을 구입하는 이른바 이제 엄지 쇼핑족이라고 얘기하죠. 엄지 쇼핑족이 증가하면서 전년 대비했을 때 133% 정도의 증가폭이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구간. 따라서 전자결제 관련주들 여전히 꾸준하게 성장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부분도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 쪽에서 본다면 이제 글로벌 모바일 쇼핑 시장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약 42% 정도, 금액으로 환산하게 된다면 248조 원 정도 수준으로 늘어날 전망이다라는 소식도 최근 들어서 나왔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일시적인 실적 둔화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살짝 빠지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 규모 자체는 커지고 있고 점차 인터넷 결제 시장도 꾸준하게 이제 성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반면에 모바일 쪽도 커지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전자결제주 연초에 참 또 증시를 주도했던 테마였는데요. 실적이 둔화된다는 이유로 하락했지만 하락해도 너무 하락했다라고 하셨는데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특별히 빠졌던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지금 이제 최근 들어서 내수 쪽에서 소비 침체가 좀 나타났다는 얘기가 상반기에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런 얘기들이 돌았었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일시적인 수요 감소가 좀 원인이었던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또 삼성전자를 또 예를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의 전반적인 사업의 그동안 횡보를 보게 되면은 먹을거리가 없다면 결국은 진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모바일 결제 시장이나 온라인 시장, 온라인 결제 시장, 인터넷 결제 시장이 점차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추이고 일시적인 그 둔화 현상이라는 판단으로 이번에 이제 진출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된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삼성 모멘텀이 발생하고 나서 확실히 바닥을 잡은 전자결제주, 앞으로 알리바바까지 모멘텀 예상된다고 해주셨는데요. 성장성 여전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 종목 트리오로 구성을 해본다면 이 전자결제주 증시에 있는 종목 가운데서 몇 가지를 추려야 되죠.
네, 맞습니다.
예, 골라주셨죠. 어떤 종목일까요?
네, 대표적인 기업들일 겁니다. 첫 번째 종목이 바로 이제 KG그룹에서 KG이니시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KG모빌리언스, 마지막 종목이 한국사이버 결제입니다.
예. 자, KG에서 두 가지 종목 가지고 와주셨어요. 먼저 이니시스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이니시스하고 이제 모빌리언스는 비슷한 사업 부분을 이제 영위하고 있지만 강점이 좀 다릅니다. 먼저 이제 KG이니시스 쪽에서 본다면 KG이니시스는 인터넷 전자결제 서비스 점유율 자체가 이제 국내 쪽에서 1위인 업체고요. 자체적으로 개발한 지불 서비스 브랜드가 있죠. 이니페이라는 결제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결제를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내 신용카드 PG 시장 쪽에서 시장 점유율 1위인 업체인 만큼 앞으로 인터넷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와 그다음에 꾸준한 성장세가 같이 이제 맞물려 떨어진다면 KG 이니시스 현재 주가는 역시 싼 위치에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KG 모빌리언스입니다. 모빌리언스다 보니까 모바일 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물론 이제 인터넷 결제 쪽도 이제 같이 하고 있지만 KG 모빌리언스는 이제 모바일 쪽에서의 점유율이 좀 높은 편입니다.
예.
따라서 이제 온라인상에서 어떻게 보면 컨텐츠를 구매할 경우에 유무선 전화를 이용해서 결제할 수 있도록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고요. 모바일 결제 쪽에서 서비스 점유율 자체가 1위인 업체입니다. 2위로 본다, 또 이제 모바일 결제 쪽에서 본다면 다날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다날이라는 기업은 소액 결제 쪽에서 점유율이 높은 편이고, 전반적인 모바일 결제 쪽에서는 1위, 시장 점유율 1위는 바로 이제 KG 모빌리언스라는 점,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한국사이버 결제인데요. 삼성전자가 이 모바일 결제, 전자결제 시장에 진출한다는 소식 나왔을 때 관련이 깊다면서 이 종목이 가장 크게 움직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국사이버결제가 지금 이제 인터넷 그 결제 서비스 대행업체 PG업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PG업체 쪽에서 본다면 이제 한국사이버결제는 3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즉 1위가 KG 이니시스, 그 다음에 2위로 본다면 LG U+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사이버결제는 이제 3위로 볼 수가 있는데, 한국사이버결제가 관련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던 건 아마도 이제 NFC 쪽에서에 대한 모멘텀이 아마 가장 크게 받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전략적 파트너로서 온오프라인 결제 쪽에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략적 파트너라더라고요.
네. 네, 그쪽에서도 이제 관계가 있고 한국사이버결제 쪽에서의 그 자회사에 대한 모멘텀도 분명히 또 발생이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본다면
자회사 어떤 모멘텀이요?
<laughs> 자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KCP 이노베이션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지금 이제 삼성 쪽에서 전자결제 시스템 그쪽 사업으로 진출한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NFC를 통해서 이제 그 결제 시스템을 그쪽의 시장에 진출한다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예.
즉 NFC라는 건 근거리에서 무선통신을 이용해서 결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국사이버결제의 경우에는 자회사 제가 말씀드렸던 KCP 이노베이션이 현재 이제 NFC 등의 차세대 결제 서비스 쪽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밀접하게 또 같이 관련을 또 맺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국사이버결제가 점유율 자체는 사실 이제 3위 정도에 위치해 있지만 그래도 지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뭐 꾸준하게 새로운 사업 부분에도 계속 진출을 해 나가고 있는 뭐 그런 과정이고요. 그리고 뭐 본연적으로 한국사이버결제에 대한 뭐 최근에 실적 추이나 뭐 성장성을 본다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고성장을 해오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뭐 관련 종목 세 번째 종목으로 묶어봤습니다.
예, 세 가지 종목 확인해봤습니다. 자, 이 중에서 홈런 칠 수 있는 종목, 황민혁 전문가는 어떤 종목이라고 판단하시나요?
네, 마지막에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 네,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한국사이버결제를 홈런 종목으로 꼽아봤습니다.
네. 예, 삼성이 진출한다는 것 자체가 이 모바일 결제 시장의 성장성이 있다는 측면이다라고 하셨고, 또 알리바바의 상장 8월 8일이죠. 날짜가 정해졌죠.
네.
예, 그와 관련된 모멘텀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한국사이버결제 강점 있을까요?
네, 한국사이버결제 이제 모멘텀 지금 나와 있죠. 첫 번째는 역시 이제 전자결제 시장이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역시 이제 삼성 쪽도 진출을 하려고 하는 모습은 먹을거리가 그만큼 앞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진출을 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성장세가 한국사이버결제 실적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게 가장 첫 번째 모멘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렸지만 이제 NFC 시장 진출에 대한 효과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부분인데, 역시 자회사 말씀드렸지만 뭐 KCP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NFC 시장에 대한 그런 이제 새로운 개발을 계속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향후에 NFC 시장이 본격적으로 또 급성장을 또 하게 된다면 역시 한국사이버결제 쪽에서도 새로운 신규 모멘텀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한국사이버결제 쪽에서 보면은 이제 기업 간 전자상거래 PG 시장에도 진출을 하면서 지금 인터넷 쪽에서의 뭐 결제 서비스도 역시 제공하고 있지만 지금 기업 간 전자상거래 PG 시장에 대한 진출, 그 효과 역시도 앞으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한 가지의 모멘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NFC 시장에 진출하는 효과, 이 시장 자체가 성장성이 있다는 의미신가요? 아니면 삼성이 이쪽으로 먼저 시작을 하니까 그게 이제 의미가 생기는 걸까요?
사실 이제 우리가 NFC 시장이라는 건 이제 앞으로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다 인식이 다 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따져본다면, 버스 카드를 찍을 때 지금 근거리에서 살짝만 갖다 대도 결제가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것 자체가 바로 NFC 시장의 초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앞으로 대형 마트 쪽이나 그쪽에서 계속해서 나타나게 된다면 이게 실생활에 충분히 자리를 매김을 하게 된다면 역시 이제 시장 규모 자체는 더욱더 커지게 되겠죠.
사물인터넷이랑도 또 연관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제 엮다 보면 또 그렇게 따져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이제 결제 쪽에서의 그런 이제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국사이버결제 주가 보면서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이버결제가 저점에서 올라온 폭이 있지만 그래도 다른 성장성이 있는 그런 종목에 비해서는 또 조정을 받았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 더 매력이 커지는 건가요?
네, 지금 이제 종목들, 전자결제 관련 종목들이 최근 들어서 계속 밀렸습니다. 지금 제 주가의 흐름을 잠깐 보게 되면요.
네.
4월 달에 역시 이제 한국사이버결제도 14,450원의 고점을 찍고요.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바닥권이 거의 9,500원 정도 자리 부분까지 한번 밀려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제 반등을 시도해주고 있는 자리인데, 사실 이제 이게 모든 종목들이 그렇겠지만 밀릴 때는 그냥 이유 없이 사실 밀립니다. 주가가 밀리게 되면.
그리고 빠르게 내려왔어요. 올라올 때보다 <laughs> 빠르게 내려왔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실적에 대한 우려감도 조금 이제 작용을 어느 정도 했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관련 업체들도 분명히 주가는 밀려 내려왔다가 이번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죠. 결국은 성장성은 당연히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한번 밀어낸 겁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성장성에 대한 변화는 없었지만 일시적인 실적에 대한 우려감은 분명히 작용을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고 지금부터는 분할 매수 접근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의 위치가 오늘 장에서 5.2% 좀 많이 올랐습니다만 지금 과거의 주가 수준으로 봤을 때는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밀렸다는 건 충분히 현재 가격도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에 급등했던 부분들 때문에 접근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당연히 눌렸을 때 분할 매수 접근이 가능하겠죠. 따라서 현재 자리에서는 그냥 올라갈 때 매수를 하시기보다는요. 약 11,500원에서 오늘 자리가 이제 11,950원인데 한번 눌렸을 때, 즉 11,800원 정도 자리까지는 주가가 밀려 내려오게 된다면 분할 매수 접근으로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지금 이제 목표가를 좀 제시를 해드린다면, 뭐 지금 이 기업은 사실 이제 일시적인 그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분명히 있었을 뿐이지만 결국은 계속해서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성장을 계속적으로 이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고점 찍고 밀렸다는 건, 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뭐 중기적인 관점에서의 추세는 꾸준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따라서 목표가는 좀 길게 이전 고점보다 위 자리인 15,000원 정도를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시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손절가를 제시해드린다면 최근에 급등 나오고 나서 한번 눌림목 나왔고요. 그 다음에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요번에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바로 전날 그 저점 자리 가격대가 바로 11,250원입니다. 따라서 손절가는 좀 짧게 11,250원으로 대응하신다면 좋은 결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자결제주 한번 이렇게 좀 조정받고 투자 심리에도 좀 여파가 있었죠. 악화되는 국면이었지만 삼성 효과 받겠다는 결론이 내려진 거네요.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빌미를 제공했던 거죠.
예. 예, 예. 비밀을 제공해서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네.
추가적인 그 성장 국면에 따른 주가 상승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장클린업, 오늘 한국사이버결제의 전략이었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